아, 드디어 뭔가 저희가 편하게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.
놀러 온 기분. 놀러 온 기분.
우리 막 저번에 했던 막 수영장에서 그 고생하고. 아, 오늘 하늘 너무 예쁘다.
근데 이런데 왜 형이랑 와야 돼?
우리 처음부터 그건 체념했잖아.
그쵸?
어.
옆 텐트에 이거 가가지고 음식 갖다 주면 저희 둘인데.
<laughs> 아니, 캠핑의 꽃은 아니 <laughs> 아니 캠핑의 꽃은 바베큐지.
헌팅이지.
어, 고기 구워 먹고.
우리 전혀 준비 안 돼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다람쥐 잡아먹고.
<laughs> 아, 나도 약간 그럴 예상은 되는데 뭔가 미션을 하면서 뭔가 주시지 않을까?
아, 근데 텐트는 있겠지.
아이고 아이고. 자, 도착했는데 여기가
뼈밖에 없는데? 아, 우리나라 아닌 것 같아.
뭐가 있긴 있는데? 오, 괜찮은데?
우리나라 아닌 것 같아. 저쪽 누구 계세요?
아,
네, 저쪽에 있어요.
여자 게스트?
계산 불러줘요. 우리 상현이 첫 화부터 얼마나 고생해요 지금.
아, 그게
<laughs> 확대해봐요. 상현이 눈이 진심이야. <laughs> 이 여자 얘기할 때 진심이 반짝반짝 빛난다니까.
외롭다. 지쳤어.
아, 덥다.
뭐 가면 뭐 그니까 <laughs> 우리 텐트 어딨음?
아, 아까 그거 타고 여기까지 오면 안 돼요? 제가
아, 저 마루에 있죠?
아니야, 저런 거 줄 리가 없어. C1 이렇게 막 나오는데 C20이 어디지?
아니, 아무리 봐도 여기 C구역인데 뭐가 없어. 없네. 거기 무슨 베어그릴스야?
아, 텐트는 어딨어?
저기
나 이럴 줄 알았어.
형 강탈.
나 이럴 줄 알았어. 피디님, 뭐 재료가 뭐 없나요? 뭐 아무것도? 파밍해야 돼? 자, 주세요. 뭔가요, 미션이?
일단 이거 받으시고요. 네.
안 되네요.
아, 구멍 뚫렸어.
응? 그렇네?
네, 여러분들 캠핑 필요하신 물품을 안대를 쓰시고 제한된 시간 안에 물품을 획득하실 거예요. 1분 안에.
1분이요?
네, 안대를 쓰시고 1분 안에 이렇게
에이, 뭘 1분이에.
아이, 저번에 솜사탕 우리가 너무 가볍게 이겼다고 너무 어렵게 주신다.
획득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에이.
그러면은 미로로 이동하실게요.
저기 미로예요?
네, 미로로.
아, 미로 안에가 범위예요?
네.
오케이. 아, 무조건 고기야. 고기 다 필요 없어.
오케이.
고기야. 버섯 다 필요 없어. 발로 차 그냥. 뭐 이상한 게 있으면 발로 차.
한우인가요? 한우예요?
종류별로 있어요.
아, 오, 고기야. 무조건 고기야.
준비되신 말씀해 주세요.
네, 상현 먼저.
아, 준비는 그냥 됐죠. 저 예능 안 합니다.
네. 네.
진지하게 합니다.
상현 화이팅!
저 뛰어다닐 거니까 쫓아오세요.
믿는다.
갈게요. 시작!
뭐야 이거?
30초 남았습니다.
아, 이겼네. 아, 나가면 안 돼, 나가면 안 돼. 오케이, 오케이.
10초 남았습니다. 5, 4, 나오세요.
3.
3, 2, 1,
땡! 안 보여, 진짜 안 보여. 잘 안 보여.
아, 보이긴 하는데 꿈 같아요.
일단 난 너가 안 간 곳들을 갈게. 일단 고기가 먼저니까.
예. 예. 여기 나무 사이사이에 뭔가 있었어요. 제가 몇 개 집었거든요. 그리고 일단 저걸로만 우리 지금 먹어도 돼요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맘 편히 뛰어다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습니다. 자, 준비됐습니다.
시작!
고기가 안 보여! 아, 고기 없어, 고기가!
아, 마음 아파. <laughs>
아. 일단 소금 있고, 고구마 있고, 젓가락 있고.
자, 이거 우리 밟았음, 근데. <laughs>
자, 잠깐만요.
그러면은
잠깐만, 잠깐만. 일단 고기 있어요, 없어요?
거기 있어요.
여기
아, 잠깐만. 우리 그러면은, 그러니까 뭐 시간을 막 10초를 줘도 돼요.
한 번만.
딱 한 번만 기회를 마지막 한 번 더 주면 안 돼요?
아, 10초는 너무 그렇고 20초. 들어가면 10초.
아, 그냥 원래 내기라는 게 재밌잖아요. 아, 그럼 우리 이렇게 하자, 이렇게 하자.
아, 우리 게임을 해요. 저희랑 게임을 해요.
그럼 걸고 하자. 그러면 우리 여기서 몇 개를 걸게요.
네.
아, 이거 너무,
실패하면 저희가 가져갈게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타격이 너무 큰데?
오케이, 세 개, 세 개, 세 개. 대신 10초 말고 20초.
30초. 아, 왜냐면 형 들어가면 10초야.
10초는 너무.
10초, 10초.
아,
네, 20초.
15초로 주세요. 그러면 15초, 15초.
15초 해서 몰아주기 가능.
그러면 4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왜 그래요, 진짜. 확실히 있어요, 고기가?
아, 여기 안에 있다고요?
근데 고기가 있는 거예요? 아니면 고기라고 적혀 있는 쪽지가 있는 거예요? 그거 알려주세요.
아이스팩이 고기.
아, 아이스팩이 고기예요? 그 말 해주셨는데?
왜 너 때려요?
너 기억해?
아니요.
아! 아이스팩이 고기래. 오케이.
형, 그러면 제가 이쪽으로 갈 테니까 형이 이쪽으로 가요.
아, 저 입구를 다르게 해도 되죠? 아, 반 나눠서 나 여기, 너 여기. 일단 무조건 뛰어.
오케이.
오케이, 아이스팩이야, 아이스팩. 딴 거 필요 없어.
오케이.
이쪽 넘어오면 안 돼.